안녕하세요. 용궁불사 신녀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띠별 성격과 어, 하반기 운세 마지막 어, 돼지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먼저 우리 돼지띠의 성격을 보자 그러면 우리 돼지띠는 굉장히 매사에 좀 침착하고 이해심도 깊다고 보실 수가 있고 어, 정직하고 그리고 강인한 모습도 이렇게 찾아볼 수 있는 돼지띠의 성격이에요. 그리고 주위 사람들의 잘못을 좀 이렇게 내가 용서를 할 줄 아는 마음이 좀 넓은 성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우리 돼지띠들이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똑똑하기 때문에 모든 일에서 좀 이렇게 꿰뚫어 보는 경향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어, 내가 누군가는 뭔가를 뭐 부탁을 하거나 어떤 일이 있을 때는 단호하게 어, 이렇게 거절 못하는 그런 성격이 있어서 좀 어려움을 겪는 어, 그런 성격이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. 그러면 우리 돼지띠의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하반기 운세를 좀 볼게요. 먼저 우리 돼지띠 칠월의 운세를 보자 그러면 어, 내가 모르는 이성의 접촉은 좀 피하셔야 돼요. 그리고 내가 어떤 뭐, 어, 목표를 가지고 내가 공부를 해야 되겠다, 자격증을 따야 되겠다 이럴 때는 좀 공부하기에 좋은 한 달이 되실 수가 있으니까 공부를 좀 하시고요. 시작을 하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. 그 대신에 좀 내가 인내심이 부족을 해서, 인내심 부족으로 인해서 다 된 일도 좀 그르칠 수가 있어요. 그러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좀 이렇게 내 몸과 마음가짐에 각별하게 좀 신경을 쓰시고 가시면 괜찮으실 듯 해요. 그리고 또 돼지띠 팔월의 운세를 보자 그러면 우리 돼지띠 팔월의 운세가 조금 안 좋으세요. 내가 좀, 어, 사고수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자동차, 특히나 운전하시는 분들 자동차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물놀이 가셔야 되겠다고 계획하신 분들 좀 이렇게 자동차와 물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금전적으로 내가 좀 이렇게 지출이 많을 수가 있어요. 돈이 셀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도 좀 신경을 쓰시고 가신다 그러시면 어, 괜찮으실 듯 합니다. 그리고 우리 돼지띠 구월 운세는 어, 어떤 내 아이디어가 굉장히 어, 좋은 쪽으로 발달을 하실 것 같아요. 좋은 생각이 떠오르니까 구체적으로 좀 이렇게 심도 있게 구상을 해서 어, 어, 그런 또 일이 아이디어가 뛰어날 때는, 생각이 날 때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. 주변에 뭐 직장의 상사라든가 아니면 윗사람들하고 이렇게 조언을 구해서 어떤 일을 어, 추진을 하셔도 결과가 괜찮으실 듯 해요. 그리고 상대방에 대해서는 내가 조금 화를 냈다가는 대인관계에 대해서는 조금, 조금 내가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인간관계만 좀 조심하고 가시면 괜찮으실 듯 합니다. 그리고 우리 돼지띠 시월의 운세는 나의 애정운과 사업운이 모두 좋아서 어, 귀인도 따라요.
그러니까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얻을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 대신에 내가 좀 금전운은 좀 나쁠 수가 있어요. 예상, 예상치도 못한 곳에서 어, 불필요한 지출이 좀 나갈 수가 있고, 그로 인해서 내가 금전의 압박을 좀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만 좀 주의하고 가시면 되고요. 그리고 또 우리 돼지띠 십일월의 운세를 보자 그러면 내가 좀 인간의 배신이 좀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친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한테 내가 좀 배신을 당한다든가, 어, 그로 인해서 마음이 굉장히 불편한, 어, 그, 그런 한 달이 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 대신에 주위에 좀 이렇게 충고해주는 그런 말들은 좀 내가 귀담아서 행동을 한다 그러면 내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는, 어, 그런 한 달이 되실 듯 합니다. 그러니까 항상 충분히 좀 어떤 일이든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신다 그러시면, 어, 괜찮으실 듯 해요. 그리고 또 우리 돼지띠 십이월 마지막 달 운세를 보자 그러면, 어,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름이 있는, 이름이 지어지는 곳에는 좀 안 가시는 게 좋으실 듯 해요. 예를 들자면 뭐 장례식장이라든가 결혼식이라든가 뭐 환갑, 회갑 뭐 이런 거 있죠. 음식이라든가 술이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내가 조금 방심을 하게 되면 건강이 좀 나빠지실 수가 있어요. 그러니 이런 부분 꼭 명심하시고 좀 피하시는 게 좋으실 듯 하고요. 그리고 내가 조금 이렇게 허황된 꿈을 꿨다가는, 어, 내가 그런 꿈을 꾸잖아요. 그러면 주변에서 또 부추기는 사람이 나타나요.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내 분수를 못 지키고 나, 나한테 있는 금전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좀 손해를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만 좀 주의를 하시고 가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. 어, 오늘은 용궁불사 신녀가 돼지띠의, 어, 성격과 하반기 경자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운세에 대해서, 어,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우리 돼지띠이신 분들 오늘 방송 보시고, 어, 도움 많이 되셔서 실수 없는, 어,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